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주 고급스럽고 이쁜 색감, 화이트 크리스탈 펄 색상과 실내는 자, 하바나 브라운 색감으로 내외관이 정말 이쁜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십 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popular 패키지, 다양한 고옵션들까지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형 세단 올뉴 지팔공 이 점 오 터보 사륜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점 오 터보 엔진에서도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추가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었는데요. 자, popular 패키지가 추가가 됨으로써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들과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과 이십 인치 휠 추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에서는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전자 계기판, 뒷좌석 컴포트 원까지 모두 다양한 고옵션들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일 년 팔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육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죠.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모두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단순 교환 두 곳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된 이 차량. 자, 화이트 바디의 지팔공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일칠공오에 이삼오공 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 화이트 바디에 펄이 많이 들어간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인데요. 자, 상품화 작업 깔끔하게 해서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두 줄의 방향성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자, 전자 서스펜션까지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상품화 작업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습니다. 아주 깨끗한 휠 상태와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화이트 펄 색상의 지팔공 차량 실제로 보셨을 때도요, 더욱더 만족스러운 외관 상태들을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왔습니다. 자, 뒤쪽 휠도 보여드리면은, 자, 뒤쪽 휠도, 자, 휠 복원 아주 깔끔하게 해서 왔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방향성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보여드리면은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릴 텐데, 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한 내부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외관 상태들 보실 수 있겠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 이 화이트 바디에 정말 잘 어울리는 자, 하바나 브라운 색감의 실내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다양한 고옵션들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순 교환이 있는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한 외관 상태들 보여드리면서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자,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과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아주 좋은 시트 상태들, 자, 조수석이나 뒷좌석 공간들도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이 점 오 터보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육만 천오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겠고요. 거기다가 신차 보증 시스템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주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부분도 방문했을 땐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넉넉하게 신차 보증 또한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반적으로 핸들 상태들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이 버튼에 닿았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모니터 상에서 지금 보시면은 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들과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자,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stop off 버튼이나 자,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까지 파퓰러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전자 계기판 또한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애니메이션 틱한 계기판을 자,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했을 때는 자, 빠른 접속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쁜 계기판 상태들과 그 다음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운전자 주의 보조 시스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에이치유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다시 십사 점 오 인치 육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터치 패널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터치 패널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육 세대에서는 무선 폰 프로젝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 연결만 하셔도 무선으로도 티맵이 여기 안에 있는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다양한 그 옵션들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정창 가셔가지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나 드라이브 모드, Active Sound Design, 에이치유디 설정까지 여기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저 보여드리면은 운전자 보조 시스템 또한 여기서 세세하게 변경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제가 창을 넣어 들어가 보면은 자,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면서 자, 여기서 설정하실 수 있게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자세한 설명까지 나오면서 자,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ambient light 또한 여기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설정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밝기도 최대로 해놓고 그 다음에 색상 또한 바로 접속이 되는 모습들 제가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보라색이나 자, 연두색, 자, 빠르게 변경이 되고 있죠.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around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쓰리디 시스템부터요. 그리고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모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도 패널, 터치 패널로 변경이 되어 있는데요. 터치 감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양쪽 삼 단 통풍 시트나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까지 자, 여기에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에어컨 히터 다 체크했는데 시원하고 따뜻하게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다이얼식 기어 노브 옆에 자, 드라이브 모드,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 여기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키 안에서도 옵션이 한 가지 더 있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 버튼으로 시동을 켜고 앞뒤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편리하게 주차 보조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유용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들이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 자, 이렇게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죠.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들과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뒷좌석 또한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 아주 깨끗한 시트들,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조차 안 떼서 이용하셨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죠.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자, 파퓰러 패키지 원에서는 컴포트 패키지 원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앞쪽 디스플레이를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와 그리고 에어컨 조절 시스템, 그리고 walk-in 스위치, 스위치까지 뒷좌석에서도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많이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바나 브라운 색감의 천장에는 자, 블랙 톤으로 자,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또한 분위기 있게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실키로수 육만 킬로미터대의 화이트 바디 지팔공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용 팀장이 소개해드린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 화이트 크리스탈 펄 색상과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색감으로 내외관이 정말 이쁜 지팔공 차량이죠. 자, 거기다가 다양한 고옵션들과 이십이 년 형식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는 이 지팔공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 점 오 터보 엔진에서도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지만 추가 옵션까지 있는 차량이죠. 일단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됨으로써 안전사양인 반자율주행 가능한 시스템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었고요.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외관상 정말 이쁜 이십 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실내에서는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전자 계기판 등 다양한 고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일 년 팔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지금 딱 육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으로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단순 교환 두 곳 있는 무사고 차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주 깔끔하게 수리가 잘 돼 있고요. 무사고 차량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상 전혀 지장이 없는 부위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육천오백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가성비가 정말 좋은 판매가는 사천이백오십만 원, 사천이백오십만 원에 이 지팔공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거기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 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